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도와줘요.
위험해.
안전경찰 지니!
삐뽀 삐뽀 power up 안전을 지켜라.
삐뽀 삐뽀 삐뽀
삐뽀 삐뽀 아이스 팡팡 젤리 팡팡. 삐뽀 삐뽀 버블 팡팡.
삐뽀 삐뽀 삐뽀
Power up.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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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경찰 지니! 친구들 안녕! 지니 경찰이에요. 오늘은 어린이 친구들이 유치원 버스를 타고 잘 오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볼까? 출발! 어? 친구들 안녕! 자, 버스를 차례차례 타볼게요.
오?
네!
버스를 내가 먼저 탈게. 였잖아.
삐뽀 삐뽀 안전! 지금부터 집중! 집중! 안 돼요, 안 돼! 유치원 버스를 탈 때는 차례차례 한 사람씩 타야 된다고요.
먼저 타고 싶어서 그만.
내가 양보할게.
그래!
예.
자, 출발하기 전에 안전벨트 맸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응? 우리 친구들은 안전벨트 왜 안 맸어요?
우리는 손잡고 가면 되지요.
예! 삐뽀 삐뽀 안전! 지금부터 집중! 집중! 안 돼요, 안 돼! 버스에 타면은 안전벨트부터 꼭 해야 돼요. 안전벨트를 하지 않으면 기우뚱 기우뚱 쿵 하고 넘어질 수 있다고요.
그러면 안전벨트 할게요.
좋아요. 응? 이게 뭐야? 안전벨트를 이상하게 맸잖아. 아휴, 지금부터 지니 경찰이 안전벨트 매는 법을 알려줄게요. 안전벨트에 줄 있는 부분을 쭉 당긴 다음에 여기 있는 빨간 버튼을 꾹 눌러주면은 짠! 자, 그럼 배운 대로 우리 샤키도 한번 해볼까?
줄 있는 부분을 쭉 당겨서 빨간색에 톡!
완성! 지니도 안전벨트를 찰칵! 자, 우리 친구들 안전벨트 잘 맸죠?
네!
그럼 출발!
우후!
곰돌이다, 곰돌이!
곰돌아!
얘들아, 얘들아! 아, 그렇게 문을 열면 안 돼! 위험하다고!
곰돌아!
얘들아, 안 돼! 안 되겠다. 잠시만 멈춰주세요. 삐뽀 삐뽀 안전! 지금부터 집중! 집중! 안 돼요, 안 돼! 쌩쌩 달리는 차 안에서는 절대로 창문 밖으로 손이나 얼굴을 내밀면 큰일 날 수 있다고요.
저기 곰돌이가 있어서.
울지 말아요, 친구들. 대신에 지니 경찰이 짜잔! 곰돌이를 선물해줄게요.
너무 좋아.
좋아, 좋아.
자, 그럼 이제 창문을 닫을까요?
네.
닫아.
영차.
으차.
잘했어요. 자, 유치원에 도착. 차례차례.
차례차례.
그렇지.
예.
자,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볼까?
네. 오늘 뭐 하고 놀지?
어? 숨바꼭질!
좋아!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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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이겼다!
자, 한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러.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러.
다 숨었니? 여기 있나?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싸, 이번에는 내가 이겼다! 예!
아, 너무
잠깐! 진짜 위험해! 이리 와! 삐뽀 삐뽀 안전! 지금부터 집중! 집중! 안 돼요, 안 돼! 차 뒤에서 놀면 절대로 안 돼요. 운전석에서는 뒤에가 안 보이기 때문에 차가 출발할 수 있다고요.
그렇게 위험한지 몰랐어.
자, 이제 저를 따라오세요.
네.
얍!
칙칙벅벅 칙칙벅벅. 와! 예! 샤코 이것 봐!
나도 있지롱. 후후! 오! 우후! 오!
친구들, 유치원 버스에서 지켜야 할 안전에 대해 알아볼까요? 유치원 버스를 탈 때는 차례차례 타야 해요. 친구와 부딪힐 수 있어요. 버스에 타서 자리에 앉으면 안전벨트를 바르게 착용해요. 달리는 버스창 밖으로 손과 얼굴을 내밀지 말아요. 주차된 차 근처에서 놀지 말아요. 운전석에서는 차 뒤쪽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차가 움직여서 크게 다칠 수 있어요.
안전도장 쾅쾅.
우리 모두 약속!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TV 유치원. 신난다 TV 유치원.